안녕하십니까. 개똥 치우는 남자 조무연입니다. 펫티켓 연구소는 에코 펫티켓으로 환경보호 실천이라는 경험과 소셜 펫티켓으로 공동체의 관계 회복이라는 경험으로 사람과 동물의 행복한 공존을 꿈꾸는 소셜벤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펫티켓 연구소에서 교육사업을 담당하고 있고요. 반려견 교감활동을 하고 있는 8살 초코 아빠 황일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려동물은 우리의 가족이고 우리의 삶에 행복을 주는 생명체라는 사회적 인식이 이미 확산이 되고 있고요. 교감 활동이 우리의 삶에 행복을 주고 그 사회적 필요성과 효과는 이미 입증이 되었어요. 다양한 돌봄 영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우리 50+ 세대들에게 매우 적합하다고 판단을 했고, 교육을 통해서 자신의 반려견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교감 활동가로 시작을 하게 될 것입니다.
반려견 교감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반려견과 감정을 이해하는 거, 행복한 감정을 함께 나누는 거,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교감활동에 특별히 이제 주목을 하게 된 것은요, 우리 주변에 반려견을 키우는 인구들이 너무나 많아졌지 않습니까? 저희 나라뿐만 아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체 가구의 68%가 반려견을 키운다고 해요. 무려 시장 규모가 92조라고 하죠. 중국 같은 경우에는 반려동물 수가 1억만 마리입니다. 22조 시장이고요. 사회가 발전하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반려동물을 많이 키우는데 반려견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우리 사회 갈등 문제들이 매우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회 갈등 문제를 해결하는데 기본적으로 반려견의 교감 활동이 필요하다. 첫 번째는 저희들은 그렇게 본 거고요. 반려동물과의 교감 활동을 통해서 어떤 삶의 행복한 감정, 정서적인 감정, 이런 거를 가지고 싶어하는 주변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거든요. 독거노인들, 초고령 사회에, 그다음에 1인 가구도 증가하고 있고, 우리 사회 적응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 우리 사회에 좀 더 그 역할이 확대되고 있고 중요한 영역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과정은 저희들은 매주 한 번씩 3시간씩 9회차 27시간으로 이렇게 편성을 했습니다. 동물 교감 활동에 대한 이해, 그 활동 역량 강화를 위한 강의 위주의 교육은 4회차로 이렇게 편성이 되어 있고요. 반려동물하고 직접 교감놀이를 하고 프로그램을 시연하고 참관하고 교감활동 계획을 직접 한번 수립해보고 실습 위주로 진행하는 과정은 5회차 15시간으로 이렇게 편성을 했습니다.
보통 우리들이 교감 활동은 2인 1조가 돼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분은 자신의 반려견하고의 시범을 보이고 한 분은 전체 강의를 이끌어 나가는 조교 역할을 하고, 반려견이 없으셔도 반려견에 대한 사랑은 많이 있으신 분들은 오셔도 됩니다.
반려동물하고 함께 강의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설레실 거예요. 이제 다른 분들하고 같이 함께 수업을 받아야 되는 거니까 반려견 이동장이라든지 목줄, 배변 봉투, 간식, 물통, 소소한 준비물들은 당연히 준비를 하실 거고요. 반려견과 함께 하지 않는 분들도 이제 강의에 많이 참여하시겠다고 하는데 같이 함께하는 따뜻한 마음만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아지들하고 같이 수업을 듣는다고 해서 특별히 주의해야 될 것은 없어요. 평소에 집에서 또는 산책길에서 펫티켓을 정확히 준수한다 그러면 강의 시간에도 아무 문제가 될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원봉사단은 우리 50+ 세대의 사회 참여를 위해서 재단에서 지원하고 있는 매우 중요한 사업입니다. 교육을 수료하고 난 뒤에 자원봉사활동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소량의 활동비가 지급이 되고요. 교육이라든지 그다음에 관련되는 물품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지원이 됩니다. 저희 펫티켓 연구소에서도 다양한 지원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교육 받는 기간 중에 반려동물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조직을 할 계획입니다. 다양한 정보를 갖다 나눌 수 있을 거고요. 각종 행사들이 아주 많습니다. 펫티켓 연구소에서 주관하는 행사도 있는데요. 이런 행사에 함께 참여를 하고 반려동물하고 관련돼서 자원봉사활동뿐만 아니고 창업에 관심이 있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것 또한 저희들이 창업 멘토링도 다 제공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에 가서 교감 활동을 하게 되면은 아이들이 자기의 감성 표현하는 방법이 변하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자기 마음을 표현을 할 때 왜 몰라주냐고 라고 얘기들을 하는데, 강아지들하고 교감 활동을 하고 나면은 아, 이렇게 표현할 걸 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똑같은 현상을 가지고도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거를 저는 여러 번 목격을 하고 교감 활동이 정말 필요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반려견 교감 활동은 나 자신과 내 반려견하고의 활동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함께 감정과 행복감을 느끼는 것이거든요. 우리 50+ 재단에서도 사회공헌단 활동하고 반려견 교감 활동을 같이 이렇게 추진하는 것이 매우 적절하다. 반려견하고 같이 교감 활동을 하면서 행복한 감정을 느끼는 어르신들, 그다음에 우리 청소년들, 이러한 분들하고 같이 저희들이 하는 교감 활동이 결국은 우리가 추구하는 건강하고 행복한 그런 공동체를 지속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과정이다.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하면서 큰 보람을 느끼고 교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반려인구 1,000만 시대, 반려산업 6조 이상의 시장, 새로운 창직 창업의 기회입니다. 자신의 반려견과의 활동으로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교감 활동가에 도전해보세요. 50+ 중부 캠퍼스에서 새로운 기회를 만나세요.